내가 고민을 많이 했어. 나도 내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
음, 음, 음.
이젠 지갑 말고 내 맘을 가져가 줄래? 근데 오히려 방송 안 키고 있을 때 해야 그 사람이 당황하긴 해. 나 뭐라고 해 그러면? 뭐라고 고백해요? 뭐라고 해야 돼요? 고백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? 어떻게 해요? 좀 알려줘봐요. 어떻게 해야 돼요? 아, 뭘 무슨 무슨 벌써부터 그 말이 나와요. 똘복이 사실 밤에 트름 소리에 방했었다고? 아, 무슨 다짜고짜 고백인데 갑자기 <laughs> 서방님이 진지하게 똘복님 할 말 있어 한 다음에 사실 아 진짜 토할 것 같아. 트름 소리 반했대 세상에. 아, 왜 봐야! <laughs> 너가 내 지갑을 좋아할 때마다 <laughs> 마음이 갔어. 가져가기 쉬웠었지. 장난아니야? 아, 나 어제 열받네. 아, 나 진짜 너무 수치풀이야. 잠깐만. 사실 너의 발박수와 <laughs> 배박수. 사실 너의 발박수와 배박수가 반해버렸어. 반해버렸어. 아, 저 자존심 상해. 대상이 김똘복인 게 너무 열받아요. 내가 김똘복한테 그런 대사를 치고 있다는 게. 이제 지금 말고 내 맘. 아! 약비약.
뭐야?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음,
똘복이 뭐해?
나?
응.
왜? 알바야?
알바냐고?
응. 아, 왜 빨리 용건만 말해. 아, 짜증나니까.
정말 이거 정말
너,
조용해봐. 조용해. 아무 말도 하지마.
너 혹시 룰렛?
지금부터 내 말만 들어! 조용해. 아무 말도 하지마.
아,
Shut the mouth. 알았어? 내가 고민을 많이 했어. 나도 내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
음, 음, 음. 할 거면 제대로 하시지, 왜?
또, 아, 조용해봐. 또, 조용해봐.
예.
똘복님이 내 지갑을 가져가실 때 사실 난 똘복님을 좋아해서 지갑을 준 거. 그래서 사실 똘복님의 트름도 너무 섹시했고 이젠 지갑 말고 내 맘을 가져가 줄래?
얼만데 그거 갖다 팔면?
뭘 갖다 팔면?
네 마음.
내 마음을 갖다 팔면 얼마냐고?
어, 시가가 그거 얼만데?
돈으로 매길 수 없지. 그걸 벌써부터 팔 생각을 하는 거야? 받아주기도 전에? 요새 물가 많이 올라서 꽤 높아.
아이, 아이, 그 돈도 안 되는 거 받으면은 그 애물단지고 쓰레기지, 그게 뭐.
<laughs> 어쨌든 똘복님의
어.
배박수에 한 번 더 반해버렸어.
어쨌든 뭐, 배박수, 그거에?
배박수 그 찰랑찰랑거리는 소리에 내 마음까지 찰랑여버리는 거 있지.
음.
정말 진지해. 사실 짜증나게 빨리 차 그냥.
갑자기 차라고?
어?
내가 왜 차?
뭐야?
야, 네가 씨, 뭘 수입이 얼만데 내가 너를 왜 차니?
어! <laughs> 미쳤다.
고맙다.
미쳤나봐! 이걸 봐!
혹시 고백하자마자 이런 말 듣기는 좀 그렇겠지만 우리 어떻게 결혼까지 이렇게 갈 수가 있을까?
와, 미쳤나!
왜냐면은 그 너한테 대답을 받게 되면은 바로 트위치 계정을 삭제를 해버리려고 지금 하고 있는.
<laughs> 약비약.
어, 해봄아.
빠킹님,
어,
지금 내가 공개적으로 방송에서 할 말이 있어.
뭔데? 시끄러봐.
오늘만큼은 말 이쁘게 해줬으면 좋겠어.
와, 진짜 연기 톤 역겹다, 해봄아. 웃지 마, 나 진지해. 들을 준비 됐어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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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할게.
얘기해, 얘기해.
그 내 목소리 할게.
그래.
사실 어제
응.
빠킹님 메이드복 입은 모습 보고
어,
정말 너무 설렜고, 빠킹님이 구찌에다가 휠라를 같이 입는 모습에 난 진짜 다시 한번 반해버렸어.
어, 어. 휠라.
나는 진짜 살면서 그런 거 본 적이 없어.
그게 요새 대세야.
그치? 난 대세를 따라가는 당신 모습에 반해버렸어.
이게 바로 힙합. 어, 그래서.
사실 이번 호텔도 빠킹 때문에 따라간 거야.
어. 아, 그래서 내 방에 왔구나.
<laughs> 야.
아, 이거 비밀이야?
어?